여러분 혹시 접영할 때 팔은 팔대로 또 상체 하체가 나뉘는 느낌 든 적 있으신가요? 힘껏 팔을 돌려도 잘 나가지 않고 몸이 가라앉는 것 같고 그런 생각 하셨다면 오늘 영상 정말 유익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동작을 하나하나 따로 연습하는데 결국 동작들이 이어지지 않으면 약간 끊어지는 접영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오늘은 웨이브와 우리의 팔 동작까지 하나로 만드는 연결 팁을 많이 알려드릴 거예요. 동작이 끊겨서 나아가기가 엄청 더뎠던 분들, 또 힘은 많이 쓰는데 앞으로 잘 안 나갔던 분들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제가 만났던 한 수강생분도 접영을 물 위에서 가만히 제자리 걸음하는 것 같다라고 했었는데요. 이 연습을 계속 하고 나서 선생님 이제 물을 뚫고 나가는 것 같아요 하면서 신나게 말씀해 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많은 초급자 분들이 보여주시는 모습이 있어요. 팔, 다리 그리고 웨이브 모습이 좀 따로따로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문제들을 사실 보면은 첫 번째로 끊김 때문에 추진력을 잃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호흡의 타이밍을 놓쳐서 숨이 조금씩 가빠지고 빨리 지치게 됩니다. 그래서 접영이 좀 힘든 영법으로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래서 부드럽고 연속적인 동작 연결이 정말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연결이 되면 내 몸이 앞으로 미끄러지듯 나간다는 느낌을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접영은 사실 물의 연결 그리고 흐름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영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파도를 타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무조건 우리 몸을 밀기보다는 파도에 몸을 실어내서 자연스럽게 앞으로 가야 하잖아요. 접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중요한 타이밍은 바로 가슴 상승입니다. 단계별로 한번 볼까요? 먼저 웨이브와 킥이 나오죠. 자, 몸이 아래로 향하면서 무릎과 엉덩이를 가라앉고 발차기가 시작됩니다. 이때 다시 엉덩이가 올라오면서 몸이 S자형으로 꺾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가슴 상승과 스트로크 시작이에요. 우리의 가슴이 자연스럽게 상승을 하면 그 지점이 바로 우리의 팔 돌리는 시작 타이밍이 되겠죠. 여기서 포인트는 팔꿈치부터 먼저 들어 올리면서 손이 떠오르고 물 밖으로 나와야 합니다. 세 번째로 팔 리커버리 해주고 두 번째 킥이 이어집니다. 스트로크와 리커버리 동시에 몸이 다시 바닥 쪽으로 향하면서 이 타이밍에 두 번째 킥을 정확히 하는 것이 중요하죠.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볼게요. 다리 부분부터 말씀을 드리면 dolphin kick의 전체 흐름에서 많은 분들이 발목만 물에서 텅텅 튕기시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하면 발만 움직이고 물을 안 밀 수 있어요. 그래서 골반부터 발끝까지 우리가 긴 물결을 밀어내야 하는데요. 척추가 채찍처럼 허리, 엉덩이, 무릎, 발목 그리고 발끝까지 연결되어서 움직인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자, 엉덩이가 들릴 때 가슴이 내려가고 몸 전체가 물결처럼 파동으로 이어지듯이 이미지를 꼭 생각해 보세요. 팔 부분은 끌기보다 우리가 도구로 쓴다라고 생각을 하면 쉬운데요. 팔을 세게 당기면 밀린다 이런 오해가 또 있어요. 사실 중요한 것은 팔과 몸의 리듬, 타이밍을 맞추는 것입니다. 가슴이 떠오르는 순간 팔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리면서 물속에서 당기지 말고 미끄러지듯이 내 몸을 밀어주는 도구의 역할로 팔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접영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팔 한 번에 사이클마다 킥이 두 번 들어가는 거 아시죠? 그런 그 킥을 언제 들어가야 하느냐, 팔 중심으로 우리의 다리의 타이밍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킥은 팔이 물속으로 엔트리 돼서입니다. 팔이 물속에 들어가는 순간 몸이 가슴부터 아래로 내려가죠. 이때 몸이 아래로 떨어지는 리듬에 맞춰서 첫 번째 킥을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는 팔이 물을 당겨서 우리의 상체가 나갈 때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가슴이 올라오면서 팔꿈치가 빠져나와 팔이 뒤로 물을 쓸어내며 몸을 앞으로 밀어주는 구간입니다. 이때 우리 몸이 상승하는 흐름에 맞춰서 두 번째 킥이 들어갑니다. 즉, 이 피니시 킥은 몸이 위로 떠오를 때의 추진력을 더 완성시킬 수 있는 킥이죠. 이 두 번의 킥이 우리의 팔 리듬에 잘 맞으면 접영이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접영의 흐름이 익숙해지셨을 텐데요. 이제는 중급자, 고급자 분들은 위해서 자세한 디테일 설명해 드릴게요. 접영의 웨이브를 만들 때 허리가 좀 꺾인다 라는 느낌이 들었다면 제대로 하고 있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살펴볼 점은 우리의 코어를 잡아주면서 엉덩이 근육이 킥을 보조하는 느낌을 가져가야 합니다. 특히 허리가 좀 꺾이는 느낌이 아니라 우리의 흉추, 복부, 골반, 다리로 이어지듯이 바로 흐름이 연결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이렇게 힘차게 접영을 하는 분들 중에서 손목이 긴장이 많이 들어가신 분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좋은데요. 우리가 팔 리커버리를 할 때 팔 전체가 한 덩어리처럼 뻣뻣하게 들면서 접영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승모근이 좀 과도하게 쓰이고 있고 몇 번만 반복해도 어깨에 바로 피로가 쌓일 수 있어요.
리커버리는 항상 팔꿈치를 먼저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하고 손목의 긴장감을 빼고 부드럽게 따라 나오는 곡선형 동작으로 이어지면 좋습니다. 또 턱은 고정된 상태에서 호흡을 턱 밑 공간으로 자연스럽게 해주고 있는지도 꼭 한번 살펴보세요. 이제는 접영을 연습하면서 많이 보이는 실수 동작 한번 볼 텐데요. 첫 번째로는 팔을 너무 일찍 빼려다가 물 위로 붕 떠버리고 끊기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가슴이 충분히 떠오르지 않은 상태에서 팔을 먼저 빠르게 들어 올리기 때문에 그러는 것인데요. 가슴이 완전히 뜬 후에 팔을 시작해야 물 위에서 자연스럽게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킥이 조금 늦는 타이밍인데요. 웨이브 흐름에 킥이 좀 안 맞고 몸이 처지는 그런 현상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강할 때 첫 킥, 그리고 상승할 때 두 번째 킥, 이 리듬 박자를 몸에 익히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의 팔 돌리는 중 시선이 위로 들리는 건데요. 호흡을 너무 빨리 하려다가 시선이 너무 위로 가는 것인데 턱을 좀 고정하는 자세로 하고 시선을 앞바닥을 본다는 느낌으로 호흡도 유지를 해야 합니다. 우리 접영 수영선수 카일렙 드레슬을 한번 볼까요? 자유형과 접영, 단거리 종목에서 세계 기록을 보유하고 있죠. 현존하는 최고의 스프린터 선수 중 한 명입니다. 그의 접영 자세에서 보여주는 특징이 바로 끊기지 않는 흐름인데요. 우리에게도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죠. 자세히 보면 가슴이 상승할 때 팔을 자연스럽게 리커버리 시키는 것이에요. 좀 억지로 이렇게 타이밍이 끌어오는 게 아니라 물 위로 뜨는 타이밍에 맞춰 팔이 돌리면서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두 번째는 파워는 있지만 부드럽게 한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강하게 젓는 느낌보다도 빠르게 스피드가 몸에 익어서 따라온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레슬의 접영을 보면 많은 분들이 돌고래처럼 정말 물속을 미끄러지듯 나가는 모습에 비유되곤 하죠. 스트로크, 킥, 호흡, 그리고 웨이브까지 정말 하나처럼 연결되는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그럼 우리가 수영장에서 이제 실제로 연습을 해나갈 때 중요한 포인트를 단계별로 하나씩 짚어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먼저 처음 단계에서는 웨이브만 먼저 주력으로 연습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벽을 잡고 몸통의 흐름만으로도 먼저 익숙해지는 게 좋아요. 가슴이 뜨는 구간, 또 가슴이 물 아래로 내려가는 구간을 물속에서 조금씩 체크를 해보세요. 두 번째 단계로는 웨이브와 팔을 같이 생각하면서 연습을 해나가는 거예요. 웨이브 위에서 팔을 준비하고 또 가슴 뜨는 구간에서 스트로크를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그런 연습을 하면서 익숙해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팔과 두 번째 킥도 같이 연결하는 것을 해보세요.
타이밍에 맞춰서 두 번의 킥을 넣고 계속 25m를 끊임없이 연습을 해나가는 것으로 하면 됩니다. 자, 끊겼을 때는 분리해서 점검해야 할 부분들은 우리의 팔, 타이밍, 그리고 시선, 그리고 킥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체크해보세요. 오늘은 팔 그리고 킥, 우리의 웨이브를 하나의 물결처럼 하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이렇게 연결이 되면 호흡도 자연스러워지고 우리의 속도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좀 체력 소모가 큰 힘든 접영이 아니라 즐기는 그런 수영으로 할 수 있는데요. 정리해드리면 웨이브와 우리의 팔 연결이 끊어지지 않고 우리의 호흡도 잘 연결시키는 것이 포인트였죠. 여러분도 조금씩 나아가 보세요. 여러분들은 지금 수영을 왜 하고 계신가요? 저는 수영을 통해서 제 실력이 점점 늘고 안 되던 이런 평형을 완성시켜가는 성장의 기쁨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런 과정과 결과의 기쁨은 사실 수영을 꾸준히 한다라는 전제가 필요하죠. 그러나 사람은 누구나 어느 날은 피곤해서 더 자고 싶고 오늘은 수영을 하러 가기 싫어지기도 합니다. 제 권유로 수영을 시작한 제 친구는 꾸준히 수영하는 것을 못해서 계속 그만뒀다 다시 시작했다를 반복했어요. 몇 년 동안 기초반만 3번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는 자유형은 꽤 잘하는데 다른 유형은 아직 잘 못합니다. 물론 의지력의 개인차 문제도 있겠지만 사실은 인간은 환경에 많은 영향을 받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제가 수영장 갈 때 자주 챙겨서 같이 갔더라면요. 또 그 친구에게 오늘 수영을 하러 가야 하는 강한 동기가 있었다면요. 제 친구는 아마 자유형 말고도 다른 영법도 잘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 친구 같은 케이스는 어디서나 흔하게 있죠. 그만큼 포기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런 힘듦을 이겨내고 매일 성장의 기쁨을 만들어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꾸준한 수영으로 안 되던 발차기가 잘 되고 또 못하던 이런 평형을 잘하게 시작하게 된 분들인데요. 제 친구와 이 분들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저는 환경 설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애프터스윔에서는 이렇게 수영을 꾸준히 하시면서 성장의 기쁨을 같이 만끽하기 위해 오늘의 수영 챌린지 그룹을 지원합니다. 서로 오늘의 운동 기록을 공유하고 또 응원하면서 동기부여를 같이 할 수 있어요. 개인 미션과 달성하면 애프터스윔의 사은품까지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어느 날 혼자 수영하기 힘들다고 생각했던 분들에게 좋은 환경 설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 수영을 꾸준히 하고 싶지만 그렇지 못한다면 장치가 필요합니다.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 여러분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애프터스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